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10월 16일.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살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고린도 전서 3장 14절 말씀. 오늘의 기도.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살게 하소서. 죄악을 후회하며 슬픔 속에 울기보다 영혼 깊이 회개하며 영혼 깊이 대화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 속에 살게 하소서. 오만, 자만, 교만과 무관심으로 인해 저지른 잘못과 유혹에 이끌리어 호기심으로 저지른 죄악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노여움에 놓여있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심 속에 살게 하소서. 오늘의 묵상. 윌리엄 부스 구세군 대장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전하였다. 우리는 마귀보다 먼저 손을 씻어야만 한다. 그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죄를 가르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가르쳐야만 한다.